안녕하십니까. 티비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원룸 건물은 세명고등학교부근에 있는 원룸 건물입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들어오는 골목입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골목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각지 건물입니다. 주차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차장에 수도가 하나 있습니다. 주차장 바닥은 도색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천장과 벽과 기둥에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담 옆에는 길게 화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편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도로에 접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에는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백사 호가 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는 미투 네 개가 있습니다. 이 층도 미투 네 개, 삼 층도 미투 네 개입니다. 삼 층에는 미투 두 개, 정투 한 개가 있습니다. 옥상입니다. 옥상에는 관리가 잘 되어 있으나 옥상에 방수 페인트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탱크를 창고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상세 페이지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대상물의 종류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북구 죽도동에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삼 제곱미터 육십이 평입니다. 건축물 면적은 삼백삼십칠 제곱미터 백이 평입니다. 총 층수는 사 층입니다. 방향은 정투룸 거실 기준 남서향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삼 년 삼월 십사일입니다. 구성은 미니 투룸이 열 개, 정투룸이 한 개 있습니다. 도로는 팔 미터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주차는 여덟 대입니다. 관리비는 없으나 수도와 전기 사용료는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보증금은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월세는 이백육십일만 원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투자용이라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수익률은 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인수 가능 금액은 삼억 구천육백만 원입니다. 매매 금액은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